네, 이번 시간에는 안젤리나 졸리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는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좀 더 백그라운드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안젤리나 졸리가 이천십오 년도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그 당시에 거의 모든 타임지 뉴스위크에 어, 일면에 나왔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여자 배우인데 유방을 절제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암에 걸렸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브라카라고 하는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거기서 변이를 발견하고서 아마 충분한 숙고와 충분한 어떤 상의 끝에 유방을 절제한 거예요. 어, 많은 사람들이 놀랐죠. 어, 유방을 절제하다니. 근데 병도 안 걸렸고 또 그런 유전자 검사가 있어. 도대체 무슨 유전자 검사길래. 자, 브라카라는 유전자 검사고요. 브라카라고 하는 대표적인, 어, 암을 억제하는 그 유전자의 변이가 있어서 암을 억제하는 기능이 안 되기 때문에 무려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인 거예요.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라는 확률이 어떤 의미인가요? 누구에게는, 어, 무시할 수 있는 수치라고 여전히 말할 수 있지만 마치 이번 주 주말에 비가 올 확률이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어, 많은 사람들이 그걸 무시하기엔 너무 큰 수치죠. 어, 어떤 사람들은 그냥 검진만 자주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안젤리 졸리, 안젤리나 졸리에게는 또 하나의 그런 백그라운드가 있었는데, 즉, 어, 엄마 그리고 이모가 각각 유방암과 난소암으로, 어, 죽었기 때문에 자신도 그것 때문에 되게 고통스러웠던, 어, 경험이 있어서 자신의 자녀한테는 그렇게, 어, 물려줄 수 없다. 또, 어, 암에 걸리고 나서 유방을 절제하면은, 어, 여자 배우로서 예쁘게, 어, 유방을 보존할 수 없다는 그 두려움도 있을 수 있겠죠. 이처럼 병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미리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어, 유방을 절제하는, 어, 이런 것을 안젤리나 효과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실제로 우-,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어, 예방적 전절제술이라고 하는 유방을 제거하는 수술이 굉장히 급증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Too much일까요? 누구에게는 이게 좀 너무 과도하다, 어떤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의 경험, 무엇보다 유전적인 확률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 많은 사람들한테 각인이 되었던 그런 사건이에요. 그러나 다만 여기서 말했던 그 브라카 유전자, 또 유방암 중에서 유전성 암이라는 것은 굉장히 드문 현상입니다. 가족 가운데 한 명이 있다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 없는 게, 유전성 암이라는 것은 일반 암과 달리 유전자의 변이 때문에 생긴 암이에요. 즉 다른 환경적인 요인과 관계없이 거의 유전적인 요인이 절대적으로 지배를 해서 반드시 그 변이가 다음 세대에 넘어가기 때문에 엄마 중에 유방암이 있던지 언니 중에 있던지 가족 가운데 전체적인 유방암이 있는 가족들 가운데 생기는 굉장히 드문 방식의 유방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검진시장 같은 데서 이 검사 해봤자 대부분 사람들은 정상이 나오기 때문에 가족력이 없으면 굳이 할 필요도 없는 그런 검사이기도 해요. 그러나 어떤 가족에게는 유방암이나 대장암이나 특정 암들이 계속 전수가 되는 경우, 그런 경우 저희가 유전성 암이라고 합니다. 앞서 진투미 플러스라고 하는 이런 검사들은 그런 유전성 암을 보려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암, 일반적인 치매 같은 부분들의 어, 유전적인 어떤 효과를 보려고 하는 부분들이고, 이렇게 유전성 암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가족 가운데 특정 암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검사는 진투미 플러스 같은 그런 일반 검사가 아니라 유전성 암을 검사하는 어, Risk Care Focus 같은 그런 검사들이 그런 방식입니다. 유방암이 대표적인 거고요. 또는 췌장암 또는 가족성 어, 용종이라고 하는 그런 대장암도 있습니다. 그런 어떤 특정 가족 가운데 계속 유전적인 소인이 있을 것 같은 그 부분에는 이 검사가 하는 것이 맞고, 이 검사 대부분 사람들은 정상이 나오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만약에 조금이라도 변이가 있어서 양성이 나오면은 그건 전문의와 상담해서 어, 어떤 식으로 적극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담하시면 되는 부분들입니다. 어, 정리하면은 음, 질병 예측 검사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진투미 플러스라는 것은 그 유전성 암이 아니고 유전도 유전과 또 환경을 또 유전 중에서도 여러 유전자가 같이 합쳐서 이렇게 어, 많은 원인들이 다 방식적으로 합쳐서서 질병에 영향을 주는 검사, 그것을 어, 진투미 플러스 같은 데서 일반적으로 하는 검사를 말씀드렸고, 이런 안젤리나 졸리에서 하는 어떤 특정 유전자가 강력하게 영향을 주는 경우는 또 생각보다는 많지 않고요. 그런 것은 어떤 가족성 암이 있을 때, 가족력 가운데 반드시 암이 여러 개 있을 때 하는 검사라고, 그 두 가지를 분리하지 않으면 마치 어, 칠십, 팔십 퍼센트의 비가 올 확률처럼 유전자 검사를 어, 두렵게 여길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분리하는 것이 맞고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치매, 그다음에 또 다시 암 또는 어떤 뇌혈관 질환, 심장 질환들을 어떻게 실제 결과지를 가지고 해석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